새로운 경기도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쾌한 대화 나눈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혹시 오늘 도지사님
그리고 사회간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현재 도지사님으로서 가지고 계신 내간의 문제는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도청에 와서 보니까 우리 도청의 공무원들이 중앙부처 공무원에 비해서 조금 더 손색 없이 능력과 또 헌신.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영광스러운 일이라면 공직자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할 일을 하는 것.
하겠습니다. 정면 보시고요. 웃어주십시오. 네, 정면 들어주시고요. 화이팅도 한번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길이 없다고? 이곳에선 모든 것이 길이 돼. 없던 길도 오래된 길도 새로운 길도 내가 걷는 대로 길이 되지. 바다를 도시로 만드는 마술처럼. 그게 되냐고? 그게 돼. 그래도 되냐고? 그래도 돼. 당신도 돼. 모든 길이 통하는 인천이니까. Always 인천.